아유, 아유.
아유, 아유. <laughs> 어, 좋아요. 오, 좋아요. 오, 좋아요. 자, 일 단계부터 사 단계까지 다 가셨어요?
예.
오, 그럼 꺾기 하셔야지, 꺾기. 꺾기.
이제 손등에 얹어갖고.
어, 손등에 얹는 거 꺾기. 꺾기 하셔야지.
아이고, 하나도 안 올라가.
<laughs> 하나 올라갔다. 다들 하나밖에 못 올리시네. 오, 두 개 올라갔다. 어이, 와, 두 개 잡으셨어. 예전에 하시던 그게 있어서 좋아요. 예. 아, 잘 안 돼. <laughs> 자, 삼 단. 오, 오, 좋아요. 그 다음에, 오, 네. 어.
이게 잘 안 집혀져.
잘 안 집혀져요?
예.
어, 옳지. 좋아요. 와! 오, 한 번 더. 한 번 더. 그렇죠. 오, 자, 좋아요. 꺾기. 어머니 꺾기.